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틀포크맨입니다. 제가 자동 그리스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루브코리아 거 쓰고 있는데 신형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대표님이 직접 장착하러 오신다 그래갖고 지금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기존의 구형에 비해서 또 얼마나 좋아졌는지, 바뀐 점이 뭔지 뭐 여러 가지 인터뷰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인터뷰해 주실 루브코리아 대표님 모시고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루브코리아 대표 김진윤입니다.
자동 그리스에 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어서 그러는데 간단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오토그리스가 이제 각 분배기를 통해 가지고 이제 구리스 포인트에 이제 자동으로 주입해 주는 건데, 사실상 장비 관리의 효율성 때문에 많이 이제 쓴다고 생각하거든요. 주기적으로 잘 주입을 하면 좋은데 그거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효율성 때문에 이제 설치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만 채워만 주시면 시간대별로 맞춰서 분배를 해준다는 말씀이죠, 얘가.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각 포인트마다 유량 조절이 다 돼 있어 가지고 이제 많이 들어가는 원붐, 뭐 저기 투붐, 그 다음에 저 링크, H 링크 쪽이나 이런 데 이제 많이 들어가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실린더라던가 이런 부분이나 회전체 돌아가는 부분이 적게 들어가고 이렇게 세팅이 다 돼 있어서 체크를 해주시면 그거에 맞게끔 이제 계속 정기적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여기 보면 이제 타이머를 이제 맞추는 게 있어요.
네.
펴가지고 오픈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여기 툭 하고 빠집니다.
아, 예, 예.
빨간색, 그 다음에 이게 스위치 하나가 있는데 요게 이제 타이머 맞추는 건데 화면상에 보일지 모르는데 여기 안에 이제 숫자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오,
파란색은 대기 시간을 맞춰주는 거고, 그러면 빨간색은 동작 시간을 맞춰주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파란색은 이제 대기 시간을 이제 시간 단위로 1로 맞추면 1시간 대기, 2로 맞추면 2시간 대기, 이렇게 가는 거고요.
9 같아요, 9. 네. 3인가? 네. 1시간. 파란색. 네네.
빨간색은 이제 동작 시간인데 이제 2분 단위, 1로 맞추면 2분 동작, 2로 맞추면 4분 동작.
아, 어,
그러니까 2분으로 가는 이유가 2분이 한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요게 2분 정도 돌아줘야 한 번씩 순환하면서 전체적으로 한 번씩 싸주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2분씩 들어가게끔 이제 세팅이 돼 있고, 그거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
음,
그래서 만약에 뭐 양이 많다 그러면 동작 시간을 줄여주면 되겠죠. 아니면 대기 시간을 늘려주거나, 이제 반대로 양이 뭐 적다 싶으면 동작 시간을 늘려주거나 대기 시간을 뭐 줄여도 되고.
음, 음. 작업 환경에 따라서 저희가 동작을 많이 할 때는 얘가 그리스가 많이 주입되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이제 뭐 1시간에 2분 단위라고 했으니까 뭐 4분, 5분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거든요. 대기 시간은 1시간부터 9시간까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단계가 15단계, 둘 다 똑같이 1부터 15.
아, 15개. 아, 근데 보통은 평범하게 1시간 대기나 2시간 대기를 많이 사용할 것 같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한 3시간 대기에 한 4분 동작.
예. 예, 3시간 대기. 아, 그게 보통 스탠다드로,
보통 이제 스탠다드. 왜냐면 이제 3시간이라는 게 이제 결국 시동을 켰을 때만 동작을 하기 때문에 하루에 한 2번 정도 조금씩 주입을 해주는 게 장비를 이제 쓰면서 나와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네. 음, 음, 음. 원하는 만큼 무한으로 줄 수도 있나요?
무한으로 주는 방법은 여기 이제 가운데 스위치 버튼이 하나 있는데 요거를 길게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섞어주면서 들어가요.
예. 네. 네네. 네. 아, 얘가 그냥, 예.
그냥 이건 어떻게 보면 수동 모드이면서 이제 나중에 이게 잘 들어가는 건지 안 들어가는지 혹시나 뭐 문제 있는지 확인할 때 약간 테스트 해주는 그냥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돌아가니까 진짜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겨울에도 구리스가 엄청 딱딱해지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얘가 이렇게 저어주면서 그냥 용이하게 들어간다는 말씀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구리스를 섞어 쓰셔도 되고, 여름철 같은 경우는 좀 짙은 거를 좀 쓰시길 원하시기 때문에 그때는 뭐 이제 3번, 물론 이제 3번까지는 쓰시면 좀 무리가 가는 부분이 있지만 여름에는 괜찮거든요.
네. 아, 여름에는.
왜냐면 여름에는 그만큼 날씨가 더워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쓰셨다가 이제 겨울철에는 이제 2번이나 1번 구리스를 이제 바꿔도 어차피 섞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이제 장점이 있고, 주입 때는 이렇게 보는 거를 확인하는 방법이 또 여기 보면 이제 압력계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요.
네. 예. 움직이네.
그렇죠. 이게 이제 한번 주입되고 빠지고 주입되고 빠지니까 깔딱깔딱 되면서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주입되고, 아, 수동 우리 구리스건으로 따지면 그냥 한 번 주고 빠지고, 한 번 주고 빠지고네요.
그렇죠. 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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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펌프질을 해놓고 하고 있는다는 소리군요, 얘가. 얘가 비정상적인 게이지면 어떻게 반응을 하죠, 얘가?
해서 지금 요거밖에 안 올라가는데 이제 좀 더 올리면 구리스가 꽉 차면서 50에서 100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네.
그게 정상 압력이에요.
그러면 그때까지 계속 이렇게 틀어놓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렇죠, 그렇죠. 이건 처음에만 그렇고요. 나중에는 요 라인들이 다 줄이 딱 꽉 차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50에서 100 사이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좀 더 올라가긴 하네요.
네, 계속 올라갈 거예요.
예.
예. 물론 이제 100이 이제 정상 범위인데 물론 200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네.
왜냐하면 이제 겨울철.
아, 겨울철에.
왜냐하면 그때는 더 꽝꽝해지고, 그래서 200바까지는 괜찮은데 만약에 200바 이상, 300바 이상이 되면 이건 어디가 막힌 거예요.
아, 300바가 넘어가면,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계속 올라갈 거고.
아, 얘가 압력 게이지구나.
그쵸, 압력 게이지죠. 그래서 요걸 보고 이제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판단은 그냥 디스플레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그러면 핀 자리에서 계속 구리스가 삐죽삐죽 나오고 있는 건가요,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오고 있죠. 이따가 한번 풀러서 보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아까 그 300바 이상 넘어가면 이제 호스에 무리가 가잖아요.
네네네.
그럼 호스가 터질 수도 있는데 그걸 막기 위해서 여기가 세이프티 밸브라고 해가지고 구리스가 여기로 나와요.
네네네. 아, 그럼 진짜 문제가 있는 거네요, 그죠?
예, 구리스가 일로 나오거나 압력이 200바 이상 넘어간다 그러면은 일단 점검을 좀 해주셔야 되고, 점검하는 방법은 저희가 이렇게 이쪽으로 와보시면 사실상 베어링이 막히는 경우는 계속 구리스가 주입되기 때문에 구리스 포인트나 이런 베어링 쪽, 그리고 핀 쪽, 이쪽에 막힌다기보다 이 분배기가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네네. 예. 네. 네. 아, 분배기.
그러니까 분배기가 왜 막히냐면은 구리스 이제 우리 충전시켜 줄 때 그때 이제 이물질이 타고 들어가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공차가 거의 나노 공차이기 때문에 조그마한 미세 뭐 어떤 모래 알갱이라든가 이렇게 들어가면 얘가 막힐 수가 있어요.
네. 네네. 아,
그러면 이제 요 막히는 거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 보면 수동 구찌를 다 달아드렸거든요.
네네네.
여기에다 그냥 한 번씩 쏴보시면 돼요.
그럼 거기가 안 들어가지면 막힌 거예요?
안 들어가면 그렇죠. 그 분배기만 교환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 다 볼트 너트 타입이라서 풀러가지고 그대로 저희가 이제 그 제품을 보내드리면 교환해서 쓰시면 됩니다.
네. 네네. 네. 아, 그 일종의 리퍼 방식이네요.
그렇죠. 리퍼 방식으로.
AS도.
예.
그게 또 1년 무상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1년 무상이고 추후에 만약에 이걸 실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비용이 들어서 교환을 한다고 해도 그 가격대가 비싸지가 않아.
아, 1년 무상. 네네. 네.
10만 원 이하거든요.
아,
예, 어느 분배기든 그 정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질적으로 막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혹시라도 만에 하나 그런 경우가 생기면 그렇게 대처를 받으시면 된다.
만에 하나. 네. 되게 신속하네요. 저희가 솔직히 물론 구리스 같은 경우는 급하지 않아서 괜찮은데, 그리고 AS 받으려고 그러면 진짜 날 잡고 뭐 하고 현장 세우고 이래야 되거든요. 그런 불편한 점이 전혀 없네요. 그냥 이걸 보내주고 새 거 받아서 그냥 끼우시고.
다 루브코리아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요 제품을 그대로 쓰신 분들, 그러니까 혹시나 뭐 다른 거를 쓰지 않는 경우에는 저희는 다 교체를 그렇게 리퍼 방식으로 다 해드립니다.
네네. 이 펌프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펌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펌프도 마찬가지로.
예.
아, 그러면 진짜 AS만 든든해도 저희가 이제 마음 편하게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AS 부분. 전기종 설치가 가능하단 말씀이죠?
정기적 설치 가능하죠. 심지어는 뭐 미니까지도 가능하고요.
아, 미니 굴삭기도 가능하고요.
뭐 더 큰 장비, 뭐 이제 10 장비 이상, 뭐 580, 뭐 이런 장비들 있잖아요. 50톤 이상도 있잖아요. 거기다 다 설치가 다 가능합니다.
대형이고 소형이고 가격대는 다 같고요.
예, 현재로서는 다 같고, 다만 이제 10 장비부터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아, 다 같고. 예.
차이가 있는 이유는 펌프가 좀 커집니다, 사이즈가.
예. 아, 텐 장비부터는.
그러니까 왜냐면 공투라던가 6W 정도 가지고는 2리터 용량인데요.
네.
충분해요. 왜냐하면 한 두세 달 정도에 한 번씩 충전을 시켜주면 되는데,
아, 스탠다드로 맞춰놨을 때, 아까 말씀하셨던 3시간에 4분으로 맞춰놨을 때, 보통 평균적으로 2달 정도는, 두세 달 정도는,
네, 네, 3시간에 4분 동량. 네, 두세 달 정도 이제 쓰는 양인데, 이제 10 장비 같은 경우는 그 이상은 훨씬 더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거의 한 2주 만에 한 번씩 또 이거 충전시켜줘야 돼요.
엄청 빨리 타네.
그러니까 이거 이제 2배 사이즈, 그 이상 사이즈도 있는데 보통 이제 4리터 사이즈로 up을 시켜가지고 저희가 시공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차이는 조금 있어요.
다 쓰면은 저희가 에어그리스 펌프로 채우는 방식밖에 없죠.
네, 현재로는 이제 에어그리스 펌프로 채우거나 아니면 이게 수동으로 넣기에는 조금,
아, 그죠. 이게 솔직히 저희가 이제 에어그리스가 없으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를 구입하시면서 같이 구입하면 또 할인도 가능하나요, 혹시?
아, 그쵸, 그쵸. 맞습니다.
아, 그렇게. 예.
저희가 지금 에어그리스 펌프가 이제 30만 원대인데요.
네네.
그 10만 원대로 해서 드립니다.
아, 요거 설치할 때 같이 구입하시면, 10만 원이면 엄청 저렴한 건데.
네, 같이 그냥 덤으로 이제 좀 드리는 거죠. 예, 예, 어쨌든 충전을 하셔야 되니까.
아, 약간 그렇게 꼭 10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솔직히 저희가 뭐 따로 살려 그러면 비싸거든요. 에어그리스 펌프도.
아, 그쵸, 그쵸.
이거 사는 김에 같이 사셔갖고 뭐 하부를 나중에 따로 주는 걸로 쓰셔도 되고, 이 충전용으로 쓰셔도 되고, 차고지에 놔두면 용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시면서 저렴하게 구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구리스 핀 들어가는 모든 게 다 설치가 가능하신 거죠. 그러면 덤프나 뭐 트랙터도 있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쵸, 그쵸. 네. 어떻게 보면 건설 장비 중에 로더도 있을 거고요.
뭐 어떤, 아, 로더도 아예 그냥 구리스 들어가시는 걸 다 하시는군요.
예, 도저도 있을 거고. 예,
그러면 2리터짜리가 있고 또 몇 리터짜리가 있나요?
4리터도 있고 8리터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고객이 6더블 하시는 분이 8리터짜리를 원해도 설치가 가능한가요?
네, 맞죠, 맞죠. 근데 예, 그쵸, 그쵸.
그러면 가격이 좀 올라가죠? 아,
그 사이즈 자체가 다 크고, 그러니까 좀 더 큰 사이즈의 다른 펌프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사이즈별로 가격 차이는 좀 난다.
가운데부터 길게 누르면 주입이 되죠.
예.
그러면 지금 동작 시간으로 넘어온 거고, 다시 길게 누르면 또 꺼져요.
또 꺼지고.
예, 이렇게.
구형에선 이게 안 됐어요.
네, 그리고 요거 동작 시간 맞추는 것도 얘네들을 지금 이렇게 돌리면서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번호 바뀌었을 거예요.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손으로 쉽게 돌아가게 했는데.
예, 돌아가서 그냥 손으로 한 칸씩 바꿔가면서 시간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아까 3분에 3시간에 4분이라고 하셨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시계도 1, 2, 3, 4 시계 방향으로 돼 있네요.
네. 그렇죠. 다이얼 방식. 그냥 시계로 얘는 다이얼 방식.
이게 뾰족한 일자가 있어갖고 십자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돌릴 줄 알았는데 이 손으로도 쉽게 돌아가네요. 이게 지금 불이 들어온 거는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왔다는 소리죠.
그렇죠. 전원이라고 보면 되죠. 예, 전원.
만약에 고장나면 그냥 떼서 보내주시고 새 거로 바꿔주시는 방식이고요.
네, 맞아요. 저희가 대부분이 웬만하면 저희가 이제 시공할 때도 용접 시공이라든가 이런 걸 안 하는 이유가 결국 사후 관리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다 볼트너트 타입으로 다. 왜냐하면 저희도 물론 현장에 와서 문제가 생기면 다 교환해주면 좋은데, 이게 이제 빠른 대처는 어쨌든 택배로 빨리 받아서 새 걸로 교환 받아버리고 다시 끼고 요거만 풀러내고 다시 그냥 그대로 끼고 또 되거든요.
이렇게. 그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고객분들이 직접 이렇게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저희한테 엄청 큰 진짜 장점이거든요. 왜냐면 진짜 현장에서 당장 고장나서 AS 기간 잡고 날짜 잡고 이러는 것보다 그냥 저희가 문제를 해결해 버리는 거죠. 이건 충전 구멍인가요?
네, 맞습니다. 거기다 충전 그냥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충전하고.
보통 이제 한 라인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분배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소비자가 아시는 거는 하나 들어와서 이렇게 쫙 나가는 줄 알아, 전체적으로.
예,
근데 이게 다 순번이 있어요.
예.
1번, 2번 이렇게. 얘가 들어가고 그 다음 얘가 2번 들어가고 순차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하나가 막히면 전체가 막힙니다.
아예 얘를 거쳐야지 2번으로 순서로 넘어가는군요.
다음 순서로 못 넘어가기 때문에. 예, 그쵸, 그쵸. 그래서 분배기가 한 포인트가 막히면 걔만 놔두고 나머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전체가 막히기 때문에 바로 대응이 바로 할 수 있는 거죠.
네.
얘가 막혀버리면 아까 말했던 저기에서 압이 엄청나게 올라가거나 세이프티 밸브 아까 거기서 구리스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바로 대처를 해야.
확 차버리는 거예요. 네. 바로 알 수 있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얘가 망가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장비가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설계가 돼 있거든요.
굉장히 일단 사용자 입장에서도 바로 고장 원인을 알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예.
일단 이 호스도 본인이 직접 이렇게 찍을 수 있더라고요. 제가 영상으로 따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쉽죠.
이게 되게 간편하게 잘 돼 있어요. 유압 호스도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구리스 호스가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제 길이도 늘렸다 좁혔다 할 수도 있고요. 찢어지거나 끊어져도 본인이 용이하게 끼울 수 있습니다. 이거를 여분으로 좀 주시나요? 혹시 구입하시면?
저희가 그래서 모든 이제 설치하는 분들 자가 키트라고 하죠. 각 부품들이 들어있는 키트 박스를 드려요.
예. 본인이 이게 정비가 가능하게끔 좀 키트를 주시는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요런 리피팅들 이런 걸 다 드려서 혹시라도 뭐 파손이 있거나 그랬을 때 그거를 이제 교환하게끔 그렇게 해드렸고요. 그 그리고 각 요거 교체하는 방법이라던가 호스 끼는 방법 이런 것들이 다 영상들이 있어가지고, 채널까지는 아니고 이제 고객들이 혹시라도 말로 해도 이해가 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유튜브 채널 있으시군요. 아, 볼 수 있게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뭐라고 쳐야 되죠?
아, 그냥 루브코리아 쳐서, 그리고 보통 전화가 오시고요.
예. 네.
저희가 그 영상을 보내드려요. 안 됐을 때 링크를 그냥 보내드리니까.
링크, 영상 링크를. 이것도 이제 어댑터 방식으로 돼 있는 거.
요거는 이제 원터치 방식이고, 딱 하면은 딱 하고 딱 고정되고요.
원터치. 참. 예. 구형은 이제 볼트를 이렇게 돌려야 돼 갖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맞아요. 이게 뭐냐면은 쉽게 말하는 압을 많이 받는 이제 메인 같은 경우는 다 투터치로 돼 있고요. 여기서 뿜어주는 애들은 그냥 말 그대로 바로 요 구리스 포인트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압이 그렇게 많지 않고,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원터치로 꽂아가지고 고정이 바로 되는 타입이거든요.
안 많이 받는 데는. 잘 설계가 되어 있네요.
지금 한번 포인트를 풀러서 점검을 해야 돼서 다시 한번, 예, 돌려보고요.
예. 네. 지금 마지막으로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볼까요? 예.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예, 돌아가고 있죠.
오.
뭐 아무거나 요 포인트 하나 풀러볼까요? 왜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저희 분배기가 순차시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점검할 때도 한 포인트만 풀러서 요 분배기에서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여기 풀러서 이제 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분배기는 전체가 다 나오는 거예요.
하나만 나오더라도.
그렇죠.
예.
여기 이제 자기 순서가 돼야 나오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돼요. 좀 지켜보죠. 예. 여기에서 가고 얘가 요걸 타고 와서 일로 와서 그 다음에 요것도 끝에부터 이렇게, 예, 아마 뒤에가 숫자가 써 있을 건데 이렇게 또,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메인이었고, 아까 여기서 타고 와서, 요건 순서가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와서, 예. 끝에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뒤쪽에. 얘가, 이런 식으로 또 순번, 한 번 앞에, 예.
지금 보면 나왔죠? 좀만 또, 아까 한, 그렇죠. 한 2분 정도, 아까 그 주기가 2분 정도 했잖아요.
네.
2분 정도 지나면 또 자기 순서가 돼서 또 나와요.
2분. 그렇게 해서, 그리고 2분 동안 계속 주입하는 게 아니라, 이 순서가 2분이란 말씀이신 거예요?
예, 요게 그렇죠. 그렇죠. 저기는 계속 뿜어주고 펌프에서는 이제 각 포인트마다 하나하나씩 하나씩 해서 자기 순서로 돌아오는 정도가 한 2분 정도, 예, 걸린다고.
예. 예. 2분 정도로. 그래서, 그럼 2분 있다가 요만큼, 좀 나왔네.
예. 그래서 예, 지금도 또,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조금씩.
또 2분 동안 자기 순서 기다렸다가 또 한 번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수동으로 한 번 짜주는 압력인가요? 아니면 반번 짜주는 압력인가요?
요 정도면은 한 반분 정도 되지 않을까요?
양을 봤을 때는, 지금 요 두 번 나온 게 한 3cm 정도 나오네요.
예, 그쵸, 그쵸. 반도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요만큼씩 매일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예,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
그렇죠. 시간대별로 조금 조금씩. 이제 1시간에 1분이라고 해서 1분 동안 계속 주는 줄 알거든요, 고객분들은.
아, 아니, 아니, 아니. 예.
<laughs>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일정 자기 차례 동안 이따가 이렇게 나오는군요. 차례 되면 슬슬 한번 나올 때 됐는데 길게 그냥 쭉 한 번씩 뻗네요.
예, 그 정도. 예. 요게 딱 두 번 나온 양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네. 요만큼씩 다른 것도 각 유량에 맞게끔.
네. 여기도 그럼 다 들어가고 있겠네요, 지금.
네, 그쵸, 그쵸.
많은, 그리고 유량이 많이 들어가는 얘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냥 움직이는 정도고, 원분 얘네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많이 들어가죠.
실제로 얘 플러스면은 아까 요만큼씩 나왔잖아요.
네, 2배?
이만큼씩 나올 거예요.
아, 2배로.
예, 원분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
혹시 설치를 하면서 고객이 원하는 양을 설치를 해 주실 수가 있나요?
고객이 원하는 대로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아, 난 여기가 많이 들어가고 싶다.
근데 다 해드릴 수 있는데, 예, 맞아요.
여긴 조금 들어가고 싶다. 예.
근데 결국은 돌아옵니다.
네. 아,
왜냐하면 이렇게 들어가게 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회사에서 정해놓은 그 분배기로 돌아온다고 말씀하시군요.
예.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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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이게 회사에서 설치를 지금 수천 건을 하셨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데이터가 지금 그냥 나와 있는 거대로 그냥 쓰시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데이터를 토대로.
네, 네, 네.
경험이 이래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점검은 다 됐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한 포인트가 나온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나머지는 보지 않아도, 그리고 원래는 저 압력계만 봐도 100에서 아까, 예, 그 압력이 되면은 잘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아, 압력계로 그냥 잘 되고 있구나, 이렇게. 저게 정상 딱 수치네요. 지금 있는 수치가 지금.
그렇죠, 그렇죠.
라인 정리를 좀 볼까요?
지금,
이게 지금 대부분 이제 차주분들 성향별로 이런 라인에 대해서 되게 깔끔한 거에 대해서 예민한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지금 저도 라인 정리를 한번 지금 받았는데 굉장히 지금 깔끔하게 정리가 됐거든요.
네.
안쪽으로 해갖고. 이것도 경험에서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맞죠. 어떻게 보면은 초창기 때 이제 설치를 저희가 했었잖아요.
예. 네네네.
그때 아마 비하면 이 장비뿐만 아니라 다른 장비도 뭐 좀 날림이 약간 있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은 최대한 정리를 했어도 이제 하다 보면 다른 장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더 깔끔하게, 혹은 고객이 이제 또 요청하고 나왔던 그 데이터를 적용하다 보니까 많이 좀 깔끔하게 시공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예.
아, 고객의 피드백을 받아서 계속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고.
네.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고객의 그 소리를 듣고 피드백을 받아서 이렇게 계속 보완해 나가고. 장비 이쪽 세계의 입장에서는 이제 외국 제품을 쓰면 그 점이 굉장히 취약합니다.
음.
AS 부분이나 좀 뭔가 보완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해달라 요구하기도 힘들고 요구사항도 잘 안 들어주고. 근데 루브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국산 제품이죠. 그죠? 모든 부품이.
아, 그쵸, 그쵸. 예.
그 부품 수급도 용이하고, 그리고 이제 언제든지 이제 불편한 점 있으시면 바로바로 지금 또 바로 피드백 하셔갖고 이게 다 되잖아요. 그래서 장비도 마찬가지겠지만 사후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가 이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데 이런 AS 부분 장비가 고장나면 그날 일을 못 합니다.
그쵸.
사소한 거 고장이 나더라도 먼저 파악을 해서 연락을 해주시는 거군요. 그러면.
예, 그쵸, 그쵸. 쉽게 말하면 사후 관리를 위해서 저희 제품을 쓰시는 건데, 그 사후 관리를 못하면 이 아이템 자체는 필요 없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 자체를 신경 안 쓰게 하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일 수도 있고, 그렇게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님 또 직접 설치하러 이렇게 다니시는 건가요?
네, 뭐 일단은 어떻게 보면 가끔 간다고 볼 수 있는데, 예, 왜냐면 계속 그 똑같이 이제 각 대리점도 그렇고요.
아, 네네.
그 각 직원들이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지 이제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예, 가끔 저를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네, 발로 뛰시는 대표님이십니다.
예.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자동 그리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구입하고서 너무 든든할 것 같습니다. 다른 고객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일단은 그동안 저희 제품을 쓰셨던 고객들한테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계속 더 좋은 서비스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